근데 선생님 좀 익숙한 영상 아니세요?
아, 익숙한 게 아니라 난 뭐 저 안에 있을 수도 있었죠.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뭐 미니스커트 단속도 있었고요. 또 아까 장발 단속도.
음.
어, 그러면 도망도 다니고 머리 때문에 미니스커트 여자들 걸리고 그게 사실 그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한동안 뜸했었지. 웬일일까 궁금했었지. 혹시 병이 났을까 너무 답답했었지.
시대가 사랑한 음악에는 그 시절에 살았던 사람들의 희로애락이 그대로 담겨있죠. 대중음악이 시작된 지 백 년, 우리는 어떤 노래를 사랑했을까요? 안녕하세요. 노래하는 대중음악 사학자 장유정입니다.
안녕하세요. 하재근입니다.
예, 하재근 평론가님, 혹시 악기 다룰 줄 아세요?
우리나라 교육에 문제가 있는데, 예, 어렸을 때 악기를 안 가르쳐 주는 거예요.
<laughs> 아, 교육까지 나오나요? 네.
제대로 안 가르쳐 주잖아요.
아,
그 연습할 시간도 안 주고 학교 교육의 폐해로 인해서 <laughs> 제가 악기를 못 합니다.
와, 예. 네, 지금 악기를 못한다는 이유를 굉장히 길게 설명을 하셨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악기 잘하는, 연주 잘하시는 분들 정말 부러워하고 멋있게 생각하는데 그런 분들이 모여서 하는 밴드 음악, 그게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아, 맞습니다. 밴드 음악은요, 듣는 이의 가슴을 아주 뜨겁게 하는 매력이 있는데요.
네.
그러고 보면 대중가요의 한 획을 그은 가수들 중에 정말 유명한 밴드가 많아요. 그렇죠?
많습니다.
네, 뭐 백두산, 송골매, 산울림, 뭐 등등. 하재근 평론가님은 가장 좋아하는 밴드가 어떻게 되시나요?
당연히 Love and Peace, 사랑과 평화 아니겠습니까?
아, 평화. 맞습니다.
사랑과 평화가 당시에 그 해당 악기를 다루는 톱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연주한 분들이 모여서 팀을 구성한 거거든요.
음. 음.
그야말로 실력이 어마어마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스튜디오에 정말 특별한 손님을 모셨습니다.
네.
우리가 사랑한 밴드 사랑과 평화의 이철호 선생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네, 사랑과 평화 보컬 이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선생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동안 뜸했었지. 웬일일까 궁금했었지.
네, 선생님 오늘 나오셨는데 어떠신가요? 소감 한마디 좀 해주시죠.
앞으로 뭐 얘기할 게
네.
네.
사실 꽤 많거든요.
아, 그쵸.
네.
어디서 함부로 못 듣는 얘기도
와.
네.
이번엔 여기서 이제 오늘은 좀 털어놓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예, 선생님 너무 뵙고 싶었습니다.
네. 선생님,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나요?
사실 이제 저 밴드들이 저 방송 나갈 때가 많지 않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항상 뭐 지금 음악 안 하세요 그러는데, 그런데 안 나가도 열심히 계속 콘서트도 하고 또 뭐 공연도 하고 뭐 행사도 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콘서트 주제가 어떤 걸로 주로, 네, 였었죠?
대부분 뭐 저희는 이제 펑크의 음악을 많이 하니까
네.
예.
네.
그 저희 음악만 할 때가 있고 그 다음에 좀, 좀 버라이어티 여기
네.
예.
해달라고 하면은 개런티가 좀 많아지는 거지.
예.
그때 이제 브라스도 부르고 코러스도 부르고 해서 굉장히 이제 좀 달라지죠.
아. 예. 예.
아, Fantastic Fun, Funky
예.
네네네.
Tonight.
아, 브라스까지 끼면 사운드가 꽉 차겠네요.
네.
어, 그렇죠.
예. 그런데 방금 펑크가 그 단어가 등장했는데, 펑크라는 장르가 정확히 뭔가요?
그 펑크가요, 사실은 여기서 중요한 게 P가 아니라 F.
예. 예. F.
F입니다.
이걸 주의해야 됩니다.
네, F. 네, 이거 주의해야 되는데요.
예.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에 미국에서 탄생한 음악 장르인데요.
예.
소울, 재즈, 그리고 우리가 알앤비라고 하는 리듬 앤 블루스의 영향을 받아서 발전을 했고요.
예. 예.
특히 강렬한 리듬, 또 그루브 중심의 베이스 라인, 그리고 반복적인 패턴이 특징인데 춤을 위한 음악인 거죠.
예.
그래서 흑인 커뮤니티의 정말 뭐 문화적인 어떤 정체성을 표현하는 중요한 수단인데요.
예.
초창기 펑크곡은 James Brown의 어, Papa's Got a Brand New Bag.
Papa's in the swing. You ain't too hip, but that new breed thing.
이 노래 같은 경우는 당시 빌보드 핫백에서 팔 위, 팔 위까지 기록했던 기억이 납니다.
예, 파리. 예. 이철 선생님께서 뭐 특별히 좋아하시는 해외 펑크곡 중 이게 있으신가요?
이게 펑크도 또 펑크도 장르가 또 꽤 많아요.
그치. 그쵸. 어.
내가 좋아했던 거는 그래도 어쨌든 저 뭐 제임스 브라운이라든가 그다음에 또 펑크도 그렇지만 이제 소울도 거기에 섞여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소울 같은 건 뭐 윌슨 피켓, 오티스 레딩, 그러니까 좀 샤우팅을 하는
네, 예.
예,
이 가수를 좋아했어요, 저는.
네, 선생님 그 창법하고도 굉장히 좀 뭔가 좀 맞는다라는 느낌이 드는데요.
예.
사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굉장히 좀 보수적인 사회 분위기였잖아요. 근데 어떤 시대였기에 젊은이들이 낯선 장르에 열, 열광을 하게 됐는지, 그래서 이 시대 분위기를요, 함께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죠.
음, 예.
개정 경범죄 처벌법이 발효를 앞두고 구 일 거리의 표정이 달라지고 있다. 서울 명동 이대 입구 등 양장가에서는 최근 미니스커트를 맞추는 여성이 크게 줄어들었다는 얘기. 한창 유행되던 미니스커트가 요즘 유행되는 미디나 샤넬 라인에 밀려나기도 했지만 계몽이 효과를 본 것 같기도 하다는 디자이너들의 말. 또 서울 시내 이발소에는 손님이 평소보다 부쩍 늘지는 않았으나 여자 쇼커트 비슷한 머리를 한 사람이나 장발족들이 찾아와 머리를 짧게 깎고 있는 것이 여느 때와 달라진 것.
장발 단속. 남잔지 여잔지 구별할 수 없을 만큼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청년들.
아, 저, 저 영상 굉장히 자, 자주 봤었거든요.
자신은 멋으로 알고 기르는지 모르지만
근데 선생님 좀 익숙한 영상 아니세요?
아, 익숙한 게 아니라 난 뭐 저 안에 있을 수도 있었죠.
장발은
아, 선생님 찾아볼까요?
치안당국은 머리가 귀 밑까지 내려가는 등 성별을 구별할 수 없을 정도의 장발자들에게는 머리를 깎아주고 응하지 않을 때는 즉결재판에 넘기고 있습니다.
그래갖고 머리 조금만 길면 아무 데서나 잡혀갖고 여기 막 이렇게 그 막 밀고 안 깎을 수가 없어요.
단속이 두려워서라기보다는 자신의 위생과 명예를 생각해서 머리를 깎는 것이 좋겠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사월 십삼 일 우리 가톨릭 푸른 군대 미국 순례단은 평화를 열망하는 나라 한국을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저게 저 당시에 무슨 그 냉전 막 미국하고 소련 사이에 핵과 핵전쟁의 공포가 너무 심해서 그런 거 하지 말고 세계 평화 뭐 이런 거
노기남 대주교 등 한국의 많은 가톨릭 인사들이 우리를 반갑게
평화를 위해서.
하자라는 의미로 푸른 군대 이런 게 아마 만들어졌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푸른 군대가 왔었고,
이십오 년 전 한국 동란 때 입은
지금 서울의 발전한 모습,
네.
조선 상처는
네, 뭐 지금,
그 삼일 빌딩인가요? 저 까만색 빌딩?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서울은 발전했습니다.
어, 저는 모르겠습니다.
옛날에 한국 발전의 상징이 삼일 빌딩이었었는데 요거는 플라자 호텔이고 양대 발전의 상징 삼일 빌딩, 플라자 호텔.
네, 프라자 호텔, 시청.
세계 젊은이들의 기술과 재능을 겨루는 제이십사 회 국제기능대회가 부산에서 막을
어, 기능 올림픽 대회가 부산에서 열렸고요.
네.
올렸습니다.
음,
옛날에 저거 기능 올림픽 대회에 우리가 많이 화제가
지난해
맞습니다.
됐었는데 어느
네.
우승국인 미국을 비롯해서
날부터인가 저 얘기를 안 하게 됐습니다.
음,
십오 개 회원국과 칠 개 비회원국 등 이십이 개국 선수
우리나라가 저렇게 해서 기술을 많이
맞아요.
일원 등 팔백여 명이 참가했는데 부산 기계공고에 마련된 경기장에서는 십사 개 회원국 이백사십오 명의 선수들이 삼십일 개 직종별로 경기를 벌였습니다.
발전시켜서 오늘날 이렇게 경제개발이 된 거죠.
우리나라는 기계조립과 프레스 공구 제작, 선반, 밀링에서부터 자동차 수리에 이르기까지 서른한 개 전직종에서 고등학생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서른한 개 전 직종에 출전해서 재능을 발휘했다. 우리가 굉장히
이번 대회에서
기능공이라고 아주 뭐
손기술이, 예, 이게 유명했죠.
네.
그렇죠.
그 당시에.
옛날에 저거가
네.
골 구동, 정밀기기,
굉장히 사람들한테 많이
음.
전기용접, 옥내 배선 등의 직종에서도 우리나라 선수들이 금메달을 획득했으며 기계공학
저, 저, 이, 이, 뭐 이건 우린 야 기능은 그래도 대한민국이 최고다 할 정도로
네.
직종에서 우승함으로써
나가면 무조건 힘쓸었어요.
예.
음.
우리가 조직된 중화공업의 터전이 얼마나
정말 우리가 그 뭐야 전쟁을 겪었는데
맞아요.
큰가를 보여주었습니다.
산업의 바탕이 없었는데도 불구하고
맞아요.
우리나라는 이번 대회에서 금메달
순식간에 저기서 메달을 막 따고 그랬습니다.
기, 기계 분야 모든 직종에서 우승을 했다고
스물두 개와 은메달 여섯 개, 동메달 세 개를 차지해
네.
하니까. 네.
전 종목 입상
자랑스러웠죠, 사실 저게.
네.
네.
채우고 종합 우승을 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도에요. 우리 외국인 관광객이 백만 명을 돌파했었네요.
네.
당시로서는 그럼 되게 많은 수 아닌가요?
예. 예. 저 어렸을 때 관광산업이 굴뚝 없는 사업이라고 그래가지고 굉장히 막 중요하다 막 그렇게 많이 배웠었는데.
음.
그때만 해도 뭐 미국 간다 그러면 가족들 다 나와서 공항에서 울고 막 그랬잖아요.
맞아요. <laughs> 이제 못 본다.
예.
<laughs> 이러면서.
네, 그랬던 시절인데. 외국인들이 또 저렇게 대거 들어오니까 또 미국 문화도 또 많이 들어오게 되고 뭐 그랬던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아프리카 대륙 리비아의 병원선을 수출했었네요.
예, 이게 정말 감, 감개무량한 얘기죠.
천구백칠십팔 년에. 그쵸.
왜냐하면 배를 만들어서 수출했다는 얘기거든요.
음.
우리가 조선산업이 없던 나라였었는데 중화공업 중에서 제일 마지막까지 어려운 게 조선산업이었었거든요.
맞아요. 음.
그래서 정주영 회장이 박정희 대통령한테 각하 이건 못하겠습니다라고 했는데 박정희 대통령이 임자 내가 밀어준다도 못해? 막 이렇게 하면서 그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그런 대화를 했대요? <laughs> 네.
그런데 어쨌든 그렇게 조선산업을 만들어서 리비아에 저렇게 수출을 하고 배를 저렇게 이제 리비아하고 물꼬를 터서 나중에 리비아에서 우리가 대수로 공사를 하면서 또 엄청난 또 중동 오일 달러가 들어오게 되고.
음. 음. 그쵸. 음. 그, 그때까지도 국교가 수립되지 않았었던 거잖아요.
네.
리비아하고는. 그런데 첫 수출을 계기로 해서 다른 나라 수출도 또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네.
네.
저 당시에가 우리나라가 아프리카에서 북한이랑 막 경쟁하던 누가 더 많은 나라랑 우호 관계를 맺나 그랬던 시기였는데 우리나라 경제력이 이제 압도하기 시작한 거죠, 북한을.
음. 저게 이제 한국 수출 상품 전시회인데요. 전시를 둘러보고 있는 최규하 총리라고 합니다.
네. 이때 우리나라 수출이 이제 막 본궤도에 오르기 시작하면서 아, 무슨 수출 관련 무슨 탑 같은 거 막 생기고 그랬었습니다.
선생님 지금 천구백 우리가 칠십팔 년도 영상을 봤는데요.
난 그때가 스물여섯 살인데 뭐
그때를, 예, 어떠셨어요?
네.
이거저거 다 알 때 아니에요. 뭐 저거.
그러니까요.
네.
어떠셨어요?
그러게요.
그때 한번 분위기하고 오늘 본 영상하고 뭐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우리는 저 때가 사실 살기가 굉장히 힘들었다가 조금 펴질 때예요. 저 때가.
아, 음, 음.
네.
사실 오륙십 년대 너무 못 살았어요.
네.
음, 그쵸.
먹을 것들도 거의 없고.
네. 전쟁 뭐 겪고 하면서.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사람들도 작았잖아요.
음.
네. 그랬지, 옛날에.
지금 얼마나 커요, 지금.
네. 네, 키가 커졌습니다, 진짜. 얼마나 잘 먹는지, 요즘에.
모든 게, 모든 게 이제 좀 발전도 되고,
네.
음.
네.
이제 대한민국 최고예요.
음.
<laughs>
근데 전쟁 후 이게 혼란기였던 그 이전에 비해서요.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 뭐 미니스커트 단속도 있었고요. 또 아까 장발
음.
어, 그럼요.
단속도.
그땐 단속이 뭐든지 단속이었어요.
네, 그래서 네, 너무 많았어요. 네. 그래서 문화는 굉장히 경직되었을 텐데, 그런데도 또 천구백칠십팔 년은 국가적으로 수출, 또 관광, 이런 국제교류에 많이 힘을 썼던
네.
예, 예.
시기고요.
아, 그리고 그 전에도 계속 보면 미 팔 구년은 미국에서 유명한 가수들이 항상 공연을 왔었어요.
네.
네.
그게 밖으로 이제 알려지질 않았을 뿐이지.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나라 한국 사람, 이제 한국 밴드들도 거기 들어가서 구경도 많이 했고,
그쵸.
음.
거기서 발전들을 많이 한 거죠.
음.
네.
살기가 힘들고 막 도망도 다니고 머리 때문에 미니스커트 여자들 걸리고 그게 사실 그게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음. 그, 바로 막
지금 생각해 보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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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가지고 미니스커트 단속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근데 그렇게 국내 청년들의 헤어스타일과 옷은 단속을 받았는데 정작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는 관광객이 백만 명을 돌파하던 이런 모순적인 상황 속에서 당시 이제 청년이었던 뭐 이철호 선생님을 포함해서 많은 청년들이 좀 답답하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음. 음. 음, 음, 음.
네.
어.
그게 음악을 항상 뭐 저녁 일곱 시면 나, 다섯 시부터 시, 저 준비해갖고 여섯 시, 일곱 시부터 음악을 시작하잖아요.
네. 음, 음.
클럽을.
음.
그럼 그때부터 밤을 샌다고.
예, 예.
새벽 네 시까지.
네.
음,
그러니까 음악만 하고 뭐 끝나면 와서 자고 이러다 보니까 뭐 머리 못 잡, 붙잡히고 뭐 이런 거 말고는 사실 그, 그렇게 뭐 좀 억압을 받았다는 생각은 없어요.
예, 예. 음, 예, 예, 예.
음, 그저 머리만 좀, <laughs> 머리만.
<laughs>
나 이 시기 국내에도요, 외국 음악 장르가 많이 유입이 됐는데 아마 미군들 영향이 컸죠?
아, 그러면 미군 부대가 영향이 큰 거죠.
네.
예.